이번에는 포토샵 픽셀 유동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픽셀 유동화는 인물사진 보정하는 분들은 제 생각엔 90% 이상 사용하고 있는 툴인데요. 기본적인 개념을 알려드리자면 픽셀을 자연스럽게 이동 혹은 변형을 시켜서 얼굴을 좀 더 다른 형태로, 궁극적으로는 좀 더 예쁘게 좀 변형시키는 도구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100% 인물 사진에만 국한된 것은 아니지만 그만큼 인물 사진에 많이 사용됩니다. 도구의 속성도 보면은 그 이유를 금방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원본 사진을 불러왔고 컨트롤 J를 눌러서 레이어를 하나 복사를 했고요. 이 도구는 메뉴에 필터 그리고 픽셀 유동화 여기에 있습니다. 단축키가 Shift Ctrl X인데요. 선택하시면 이렇게 픽셀 유동화 전용 윈도우가 창이 뜨게 되고요. 좌측에 보면 도구 모음이 있습니다. 뒤틀기, 재구성 도구, 매끄럽게 도구 등등 다양한 도구가 여기 있고요. 그리고 우측에는 브러쉬 도구를 속성을 조절할 수 있는 브러쉬 도구 관련된 속성이 나오고요. 그리고 얼굴 인식 픽셀 유동화라고 해가지고 포토샵이 자동으로 인물의 얼굴을 인식하게 되는데, 여기 보면은 넘버 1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지금 인물 사진의 독사진이니까 이게 1이라고 나와 있지, 만약에 2명, 3명 그렇게 여러 명의 인물 사진을 담았다 그러면은 분명히 여기에 얼굴 1, 2, 3, 4 등등으로 표시가 될 겁니다. 그리고 그 인물들 중에 내가 바꾸고 싶은 인물이 있겠죠. 그 인물을 선택하시면은 자동으로 얼굴 인식된 부분이 나타나는데, 거기에서부터 각 얼굴의 그런 그 신체 부위를 보정해 주시면 됩니다. 근데 보정도 어려운 것이 아니라 다 보시면은 예를 들면 눈 크기, 높이, 너비, 기울기, 거리 이런 것들, 기타 나머지 모든 부위들에 대한 조정도 모두 슬라이드로 작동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너무 쉽죠. 예를 들면 얼굴 모양 중에서 예를 들면 턱선을 좀 갸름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 이 턱선 속성 가서 슬라이드를 좌측 마이너스 수치로 바뀌죠. 마이너스를 이렇게 바꾸면은 여길 잘 보시면은 이 모델분의 턱선이 좀 갸름해지는 것을 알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반대로 턱선이 너무 날카로운 모델이다, 인물이다, 그래서 늘리고 싶다 그러면 당연히 플러스로 이렇게 가면 될 것 같고요. 요거는 이제 인물에 어떻게 좀 변화를 주었을 때 좀 더 자연스럽고 예쁘게 결과물이 나오는지는 요 슬라이드를 조금씩 움직여 가면서 하면 되겠죠. 얼굴 너비도 조금 갸르스름하게 만들고 싶다 그러면 마이너스 슬라이드를 움직여서 마이너스 수치로 만들면 되고요. 그리고 이마 같은 경우에도 너무 넓은 것 같다, 약간 부담스럽다 그러면 마이너스로 해서 이렇게 살짝 줄여주시면 됩니다. 뭐 인물 사진에 정답은 없지만 너무 인위적으로 너무 좀 과한데 라는 느낌이 들지 않을 정도로 조절하시는 것이 좀 필요합니다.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지금 모델이 지금 표정이 그냥 평소의 표정인데 약간 미소를 짓게 만들고 싶다 그러면은 입 모양을 미소 속성에서 우측으로 옮기게 되면 입꼬리가 이렇게 올라가는, 그래서 웃는 표정으로 또 변화를 시킬 수 있습니다. 나머지 다양한 기능들이 있으니까 하나씩 한번 눌러보시면서 직접 작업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픽셀 유동화는 속성창을 이용해서 사용자가 손쉽게 인물을 보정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툴입니다. 인물 사진을 많이 쓰는 이유를 제가 초반에 설명드렸지만은 도구 자체가 얼굴 자동 인식해서 각 부위를 세세하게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데요. 예를 들면은 지금 같은 경우에는 상반신 샷이니까 다른 부분을 특히 겨울에 두터운 옷을 입고서 보정할 일이 없지만, 예를 들면은 날씨가 더워서 가벼운 옷차림에 전신 샷을 찍었다. 그럼 예를 들면 다리를 좀 더 얇게 만들고 싶을 생각도 들 수 있겠죠. 그럴 경우에 이런 브러쉬를 이용해 가지고 오목 도구 혹은 볼록 도구, 오목 도구는 이용해서 다리 모양을 좀 갸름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지금 다리는 없지만 이렇게 클릭 클릭하면서 좀 변화를 줄 수가 있어요. 좀 색다른 얼굴로 바뀌었죠? 요거는 여러분들이 포토샵에서 리퀴파이 도구를 활성화시킨 다음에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한 가지 더 알려드리자면은 미리 보기가 있어요. 프리뷰가 있는데 여기서 요거를 활성화, 기본값이 활성화되어 있는 거고요. 이거를 해제하면은 원본, 그 다음에 지금 속성을 바꾼 것, 결과물 이렇게 비교하면서 볼 수 있으니까 참고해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